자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양산의 우불산성이라고 자그마한 산성인데요. 예, 여기는 천승산 끝자락에 있습니다. 예, 여기는 우불산성이라고 옛날에 임진왜란 때 전쟁을 치렀던 자리입니다. 아, 저 밑에 지금 외딴 집이 하나 보이는데요. 저 밑에 이제 영감 한 분이 사시는데
보이는 게 여기서.
저 집은 보이네, 집은.
어느
요 밑에 파란 거 보이죠?
그런 거 저거야.
예, 보이죠?
어.
응.
아, 이거 가깝네. 와, 근데 절벽이다, 진짜.
예, 여기 <laughs>
야, 이 사람들이 못 올라오네, 그죠?
예.
잡던지 뿐만.
예.
동시에 잡던지 뿐만.
<laughs> 그러니까.
아, 야, 이거 진짜 멋지네.
야, 여기 산성이고. 예, 산성에 돌 많죠, 그죠? 예, 돌이 많고 여기도 돌이 많아요. 쭉 이렇게 산성이거든요. 예, 옛날에 임진왜란 때 전쟁을 치렀던 산성입니다. 임진왜란 때 첫 승을 일구었던 산성입니다. 옛날에 여기는 산 이름이 천불산이었는데요. 천 개의 불산 같은 돌이 있다 해서 천불산. 예, 지금은 그 돌을 다 부수고 산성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. 예, 옛날에는 금강산, 그 다음에 모양산, 그 다음에 천불산, 이렇게 3대 명산이었는데, 예, 돌을 다 부수는 바람에 지금 이렇게 산성으로 남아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